삼십사 세의 민주당 사회주의자 조란 맘다니가 뉴욕시 시장 선거에서 압승을 거두며 도시의 백십일 대 시장으로 당선됐다. 엔비씨 뉴스와 엔피알 등 주요 언론이 선거 당일 늦은 밤 승리를 선언했다. 맘다니는 전 뉴욕 주지사 앤드루 쿠오모의 독립후보 도전과 공화당 커티스 슬리와의 도전을 제치고 약 구 퍼센트포인트 차로 승리했다. 이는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최고 투표율을 기록한 치열한 레이스였다. 맘다니의 승리는 뉴욕의 다문화적 진보적 정체성을 상징한다. 그는 뉴욕시 역사상 첫 무슬림이자 남아시아계 시장으로 백 년 만에 가장 젊은 리더가 됐다. 퀸스 출신의 주의원으로서 그는 주거 교통 보육의 저렴함을 공약으로 내세워 젊은 유권자와 첫 투표자들을 사로잡았다. 소셜미디어 영상과 거리 캠페인으로 할랄푸드 가격 인하 같은 일상 이슈를 강조하며 삼만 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를 동원했다. 출구 조사에 따르면 사십오 세 미만 유권자의 사십삼 퍼센트가 그를 지지했다. 쿠오모는 민주당 예비선거 패배 후 독립 출마로 재기 시도했으나 성추행 스캔들과 맘다니의 이스라엘 비판을 둘러싼 논란으로 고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쿠오모 지지와 함께 사회주의 뉴욕에 연방 자금 지원 중단을 위협했으나 이는 젊은 층의 반발을 불렀다. 현직 에릭 아담스 시장은 구월 사퇴 후 쿠오모를 지지했으나 역풍을 맞았다. 맘다니는 브루클린 집회에서 뉴욕의 노동자들을 위한 승리라며 보편 보육, 무료 버스, 임대료 동결을 약속했다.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스 의원 등 진보파 지지자들이 환호했다. 반면 공화당은 이를 좌파 과도로 비판하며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 무기로 삼을 전망이다. 뉴욕의 미래는 이제 맘다니의 손에 달렸다. 그는 꿈을 현실로 외치며 도시의 불평등 해소를 다짐했다. 이 당선은 미국 민주당 내 사회주의 물결을 가속화할까? 전문가들은 젊은 세대의 목소리가 뉴욕을 재편할 것으로 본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